자, 설명 다시 할게요. 자, 1번, 2번, 3번, 4번 요거 프레임으로 생성되긴 했지만 도형으로 일단 rectangle로 해서 하나, 둘, 세 개 도형 만들고 나서 4개 동시에 도형 잡고 나서 자, 오른쪽 클릭하셔가지고 frame selection 해가지고 일단 얘네들 프레임으로 묶어준단 말이에요. 묶어준 다음에 그거 그대로 Alt Shift 키 눌러가지고 아래쪽에다가 복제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모양 나오죠? 이름은 1번, 2번, 3번, 4번 돼야 되고요. 자, 이제 한 칸씩 왼쪽으로 밀어서 얘네들을 이제 어긋나게 해야 돼요. 요 가운데 보시면은 빨간색이 가운데, 나중에 여러분들 여기에다가 이제 요거 기준으로 해가지고 프레임 안쪽에다가 여기다가 다 이미지 넣으실 거고, 요 가운데 있는 이미지만 이제 앞쪽으로 이제 계속적으로 슬라이딩 되면서 보이시게 될 거예요. 자, 일단 1번 이미지, 자, 1번 img 1번 프레임 선택하신 다음에 프레임을 빨간 상자 기준으로 해서 사이즈를 확 줄여주는 거예요. 자, 일단은 클립 콘텐츠 사이즈 줄이지 마세요. 자, 이렇게 해서 프레임 사이즈만 줄여주니까 빨간색 옆으로 파란색, 이거 보라색, 그리고 약간 붉은색 상자가 옆으로 삐져나와 있죠. 그래서 요거 첫 번째 거에는 요거 두 개 필요 없어요. 일단 버릴게요. 자, 이제 두 번째 거 프레임 선택하고요. 요거 프레임 전체적으로 크기만 줄여주는 거예요. 요거 빨간색 기준으로. 자, 당겨가지고 빨간색 기준으로 크기 줄여주고요. 자, 2번 그 프레임 안쪽에 있는 도형만 선택을 해요. 프레임 선택하시면 안 돼요. 프레임은 절대로 이동하시면 안 돼요. 프레임은 크기만 최초로 크기만 작게 해준 다음에 프레임 위치는 그대로 놔두고요. 안쪽에 있는 도형만 레이어 쪽에서 도형만 선택하신 다음에 이동하셔서 그 다음 한 칸씩 이동해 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자, 빨간 거 옆으로 빠지면서 이제 파란 게 가운데 와야 되겠죠? 두 번째 슬라이드 이미지야 되니까요. 자, 이렇게까지 구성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여기 두 번째 거에서는 요거 맨 마지막에 있는 이미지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지웠고요. 세 번째 프레임 잡고요. 요것도 프레임만 크기 줄여줄 거니까 레이어 일단 열어두세요. 레이어 쪽에 그대로 프레임 열어두시고 프레임 크기만 줄이세요. 이렇게. 스냅 기능이 있기 때문에 여기 빨간색 가까이 갔을 때 찰싹 붙는 느낌 날 거예요. 자, 3번 속에 들어있는 도형 4개 동시에 선택하고요. 그대로 왼쪽으로 쭉 당기는 거예요. 이번에는 가운데 있던 보라색이 가운데 와야겠죠. 세 번째 칸이니까. 얘 가운데 위치에 가면은 찰싹 붙는 느낌 나요. 스냅 기능이 있어서. 자, 이거 이제 지워야겠죠. 빨간색 필요 없으니까. 자, 이제 네 번째 거. 자, 프레임 또 잡고요. 자, 네 번째 프레임만 잡혀있는지 확인해 보시고요.
자, 4번 제목 누르셔도 돼요. 제목. 제목 누르신 다음에 프레임 크기 또 줄여주세요. 이렇게 줄여주시고, 자, 도형 프레임 속에 들어있는 도형 또 선택하고요. 여기 4번 프레임 선택 안 돼 있어요. 도형만 선택되어 있는 거예요. 요 상태에서 이제 요렇게 쭉 당겨 가지고 이제 맨 마지막에는 이미지가 보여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까지 움직여 주시면 되겠죠. 자, 4번 프레임 속에 이제 마지막에 네 번째 이미지가 보이게 되는 거예요. 자, 여기 두 개 튀어나온 건 필요 없으니까 삭제할게요. 이런 식으로 구성 만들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일단 이게 기본 구성이고요. 그리고 여기 속에 들어가는 이미지들 이미 처음에 작업해 놓으셨다면은 왼쪽 왼쪽 이동하시면 돼요. 그 아까 이미지 잠깐 꼬이는 건 왜냐면은 여기 이미지 넣을 때 순서가 조금 뒤죽박죽 돼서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아까 처음에 4개 만들었을 때 이미지 먼저 넣어놓고 복사해서 차곡차곡 왼쪽으로 한 개씩 shift 해주시면은 그런 문제 안 생기실 거예요. 근데 지금 이미지 안 넣으셨죠?
네.
이미 이미지 안 넣으셨기 때문에 일단 연습 한번 해보시고 나중에 처음에 4개 상자 만들었을 때 상자 만들고 나서 그 속에다 이미지 먼저 앉혀놓고 이런 식으로 한 칸씩 한 칸씩 왼쪽으로 당기면서 불필요한 이미지 삭제하시면은 그렇게 중간에 좀 이상하게 보이는 거 발생하지 않을 거니까 그렇게 조금 주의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프레임 하나씩 하나씩 잡아서 우리 클리핑 마스크 씌우듯이 clip contents라고 해서 요거 씌울게요. 씌워주고 두 번째 것도 씌워주고 세 번째 것도 씌워주고 네 번째 것도 clip contents 씌워줄게요. 이 상태에서 이제 다 생성한 요 프레임들 전체 잡고요. 자, 이번에는 요것들을 component로 등록을 해볼게요. 자, 위쪽에 있는 두 번째 아이콘 클릭하시고요. 첫 번째 것도 아니고 두 번째 것도 아니고 세 번째 거 마지막에 있는 거. Create Component Set. 세트로 등록을 하는 거예요. 세트로. 자, 세트로 등록을 하실게요. 자, 나중에 요거 있는 거 우리 에셋에 등록되어 있는 지금 local component 쪽에 보시면 페이지 세 번째 거 만들었으니까 세 번째 거 페이지 속에 들어있는 component 1번을 이제 끌어다가 여러분들이 만드셨던 무슨 모바일 앱이든 웹페이지든 거기다가 요걸 끌어다 놓고 적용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아직 근데 안 되는 건 뭐냐면은 지금 component 만들긴 했지만 실제적으로 우리가 인터랙션, 움직임에 대한 우리가 지금 액션 같은 게 적용이 안 됐단 말이에요. 그래서 적용을 하나씩 해보실게요. 자, 프로토타입으로 넘어가신 다음에 자, 이거 클릭하신 다음에 자, 여기 핫스팟 동그라미 선택하신 다음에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실게요. 이거 다음 거 선택을 해서 클릭을 놓는 순간 인터랙션 뜨죠. 자, 여기서 어떤 걸 했었냐면은 onClick 아니고요. After delay.
After delay로 바꿔주시고, 이거 우리 아까 우리 1000으로 했었어요. 1000 했었고, 그리고 여기가 인스턴트 아니고요. 우리가 Smart Animate 적용해 주시고요. 이거 300 너무 빠른 것 같으니까 500으로 바꿀까요? 자, 500으로 바꾸시고, 자, 엔터. 자, 이게 미리 보기 돼요. Ease out 적용되면서 ease out 적용된 거 미리 보기 되죠? 요 속도가 너무 빠르다 싶으시면 숫자 값을 더 키우시면 되세요. 자, 이거 이제 반복이에요. 좀 전에 하셨던 거 요거 반복대로 반복을 해서 아래 거에도 적용하시면 되는 거거든요. 자, 이제 첫 번째 거 됐으니까 두 번째 것도 선택하시고 핫스팟 동그라미 끌어다가 다음 페이지 연결하시고, 자, onClick 아니에요. After delay로 바꿔주시고 1000, 그리고 여기 ease out 그대로 500 적용되었으니까 놔둘게요. Smart Animate예요. 적용됐으니까 X표로 닫으시고요. 세 번째 것도 이동해야 되겠죠? 요거 그대로 드래그해서 아래쪽으로 연결하고요. 자, onClick 아니에요. After delay로 바꿔주셔야 되고요. 자, ease out 500 들어가 있으니까 요거 일단 1000으로만 바꾸면 되겠네요. 요거 만약에 적용했어도 나중에 숫자 바꾸실 수 있어요. 자, 됐어요. 이제 맨 마지막 페이지에 갔을 때, 맨 마지막 이미지에 갔을 때 다시 원래대로 처음 이미지를 돌려야 되니까 요거 선택한 상태에서 핫스팟 동그라미 잡아다가 제일 첫 번째 이미지 프레임 쪽으로 넘겨주면 되죠. 자, 넘겨주고 onClick으로 되어 있으니까 After delay로 바꿔주고요. 800으로 되어 있는 거 1000. 자, ease out 500으로 놔둘게요. 자, 이렇게까지 되셨고요. 이제 다시 디자인으로 돌아오셔가지고요. 프레임 하나 만드셔야죠. F 누르셔가지고 프레임 하나 만드시고, 요거 사이즈가 아무래도 이거 13에 14, 아이폰 이 사이즈였을 거예요. 자, 이쪽에다 배치해 놓고요. 옆에다가 나란히. 자, 그리고 아까 미리 열어놨어요. Local component 쪽에 보시면 페이지 3번에다 제가 우리가 만들었거든요. 요거 그대로 component 만든 거, 슬라이딩 만든 거 드래그해서 이쪽에다 끌어다 놓으시고요. 사이즈 딱 맞을 거예요. 살짝 갖다 놓으시고. 자, 됐어요. 이제 미리 보기 한번 해보실게요. 자, 여기 프레임 타이틀 선택하시고요. 미리 보기 단축키는 Shift하고 그리고 스페이스바 누르시면 되죠. 자, 왼쪽으로 슬라이딩 되고 있죠? 여러분들 이렇게 동일하게 따라서 하셨다면은 저처럼 동일하게 보이셔야 되는데, 만약 중간중간에 조금 약간 튀는 거 있으면요, 속성이 뭔가가 기존 했던 것과 다르게 적용되기 때문에 그런 거니까 component 여기 연결된 화살표 있죠? 화살표 프로토타입으로 들어가셔가지고 화살표 클릭하셔갖고 세부 옵션 기존하고 동일하게 수정하시면 되시는 거예요. 다 성공들 하셨어요? 안 되세요?
저기 그 보라색으로 그 하는 단계.